추석 잘 보내셨는지요? 예, 늦었기는 해도 이제 가을로 접어 들어가고 있는 이때 주님과 동행하고 더욱 신앙이 무르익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곳에 계신 분들에 비해 훨씬 짧은 삶을 살았지만 제 기억 속에도 폭염 속에 추석을 지낸 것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혹시 그런 추석을 여태까지 지내본 적이 있으신지요? 지금과 같이 사람이 살기 편한 때는 약 만여 년 전부터 시작되었다는데 이것을 플라이스토세라고 합니다. 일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요즘엔 지질학자들은 요즘 같은 세상을 인간세라고 합니다. 인간이 지구의 기온을 통제하는 때라는 겁니다. 지구는 약 5번의 리셋 과정을 거쳤다고 하는데요. 5번에 걸쳐서 대멸종의 시계를 거쳤다는 겁니다. 대멸종에 의해 지구 생명체의 75%에서 96%가 멸종됐습니다. 이것은 추측이 아니라 사실이고 이것이 5번의 리셋 과정을 거친 지구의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6번째 리셋이 될 위기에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학자들은 인류세 대멸종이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인류세 대멸종은 여태까지의 대멸종과는 완전히 다른 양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5번의 대멸종은 자연 현상에 의한 것인데 6번째 대멸종은 인간에 의한 것입니다. 그런데 비관적이지만 희망적인 것은 우리가 바뀌면 된다는 겁니다. 이 과정이 어렵지만 그래도 방법은 있는 것 아닙니까? 지구는 살아있는 생명체라는 관점에서 가이아 이론을 냈던 영국의 과학자 제임스 러블록은 이런 기후 위기 속에서 인류가 가야 할 길은 성장이 아니라 점진적 퇴보라고 했습니다. 이를 받은 생태운동가들은 앞으로는 성장과 경제보다는 돕고 나누고 약간 불편해도 서로 감수하고 격려하는 삶에 익숙해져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누고 돕고 격려한다. 우리 신앙생활과 비슷한 말이지 않습니까? 돕고 나눈다. 좀 더 신앙적으로 표현한다면 서로의 짐을 나누어진다. 이런 표현이 될 것입니다. 모두가 1등이 되려는 세상에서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이 문화 안에서 서로의 짐을 나누어진다. 더 깊이 들어가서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품어 안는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힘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서로의 상처를 품어 안는다, 이해한다, 받아들인다, 용서한다, 용서받는다. 이런 말을 하거나 들을 때면 왠지 가슴이 푸근해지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도 이해받기 원하고 받아들여지고 용서받기 원해서 그런 것 아닙니까?
오늘 본문은 지난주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9장 1절에서 30절까지 변화산과 병자의 치유의 말씀이 들어있지만 오늘 본문은 변화산이나 병자의 치유와 연속성을 가지지 않고 우리가 저번 주에 읽은 그 말씀의 연장선에 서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장 30절 하반절에서 31절까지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것을 남들이 알기를 바라지 않으셨다. 그것은 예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고 사람들이 그를 죽이고 그가 죽임을 당하고 나서 사흘 후에 살아날 것이라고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셨기 때문이다. 지난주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이렇게 고백했을 때 예수께서는 당신의 수난에 대해서 예고하셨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절대로 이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항의했다고 하니 예수께서는 사탄아 내 등 뒤로 물러나라 하시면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32절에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고 예수께 묻기조차 두려워하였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깨닫지 못한 이들에 대해 오늘 본문 33절과 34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가버나움으로 갔다. 예수께서 집 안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너희가 길에서 무슨 일로 다투었느냐? 제자들은 잠잠하였다. 그들은 길에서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것으로 서로 다투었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였고 주님께 묻는 것조차 두려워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들은 길가에서 서로서로 누가 높은가 하며 싸웠다고 했습니다. 누가 더 큰 사람이냐? 이것은 인격적으로 누가 더 고결한 삶을 살고 있느냐? 이 말이 아닙니다. 지난주와 연결시켜 생각해 본다면 이들은 예수께서 로마로 들어가 황제가 되시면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 바로 이것을 두고 싸운 것 아닙니까? 저는 본문을 읽으면서 이들의 심리에 대해서 궁금했습니다. 이들은 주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들은 묻기조차 두려워했다라고 했습니다. 깨닫지 못했지만 그 말씀에 관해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다는 것 아닙니까? 조금이라도 알고 있었다면 이제 이들이 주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전쟁하러 가는 길이 아니라 죽음을 향해 가는 길이라는 것 역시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도 누가 더 높으냐 서로 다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런 제자들을 보면 한편으로 어리석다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것은 자신의 한계가 분명히 있는데도 높은 곳에 집착하는 저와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남들 위에 서고자 하는 본능입니다. 넘버 원이 되고자 하는 본능이 아닙니까? 이 본능은 대단히 남성적인 본능입니다. 동물의 왕국과 같은 프로그램을 보면 침팬지나 사자의 수컷이 무리의 우두머리가 되기 위해서 다투고 싸우지 않습니까? 이와 비슷하게 남성이 지배하는 이 세상은 일상이 넘버 원을 차지하려고 하는 생존 경쟁의 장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해한다, 받아들인다, 용서한다, 용서받는다. 이것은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를 두고 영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영적인 존재임과 동시에 본능을 가진 동물입니다. 주님의 죽음이 바로 앞에 있으니 이제는 서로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동물적인 본능을 이겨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어리석음과 본능을 드러낸 제자들 앞에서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 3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앉으신 다음에 12 제자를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그는 모든 사람의 꼴찌가 되어서 모든 사람을 섬겨야 한다. 첫째와 꼴찌는 성적이나 평가가 첫째와 꼴찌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Whoever wants to be first must be last of all and servant of all. 처음이 되려고 하면 모두의 마지막이 되어 이들을 섬겨야 한다 이 말입니다. 물건을 사기 위해 내가 제일 앞에 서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뒤에 서서 양보하라는 말씀입니다. 양보하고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앞선 사람을 섬겨야 한다는 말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릴 적 아버지로부터 들은 설교 말씀 중 한 예화가 기억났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목회자였고 10년 동안 군에서 군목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릴 적 고성에 있는 강원도 사창리에 중고등부 수련회를 갔었습니다. 그곳에 가기 위해서는 캐러멜 고개라고 굽이굽이 언덕을 수없이 넘어야 도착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주제 강연을 하시면서 한국전쟁 중 사창리 전투에 관해서 말씀하신 것이 기억이 났습니다. 사창리 전투는 1951년 1월 25일부터 35일까지 벌어졌는데 중국군의 대규모 공격을 받은 미군과 한국군은 후퇴했다고 합니다. 당시 한국군의 군목은 한국군과 미군이 모두 후퇴한 다음에 제일 끝으로 가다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전사했다고 합니다.
아마 이 과정 속에 그분은 수없이 트럭이나 지프에 탈 그 자리를 남에게 양보하셨을 것입니다. 그분은 그곳에서 전사하셨지만 모든 군인들은 무사히 사창리를 빠져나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처음이 되려 하는 사람은 마지막이 되어야 한다. 그 목사님은 바로 이것을 실천하시다가 주님과 같이 죽음을 맞이하신 것 아닙니까? 처음이 되려 한 사람은 마지막이 되어야 한다 하시면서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 마가복음 9장 36절에서 37절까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신 다음에 그를 껴안아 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들 가운데 하나를 영접하면 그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는 사람은 나를 영접하는 것보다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36절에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가운데 세우시고 껴안아 주셨다고 했습니다. 세우셔도 되고 멀리 있는 아이를 가리키면서 오늘 본문 37절의 말씀처럼 저들을 영접하라 이렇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구태여 데려다가라는 말을 썼습니다. 듀크 대학교의 성서학자인 조엘 마르쿠스는 고대에는 아이들을 유기하는 것이 흔한 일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심지어 강아지를 유기하는 것조차 비판을 받는 시대이지만 고대 로마에서는 아무렇지도 않은 일처럼 아이를 유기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조엘 마르쿠스는 버려진 아이들은 누군가가 그들을 데려가 가족의 일원으로 받아들이는 경우도 많았다라고 하면서 구해주는 사람들은 아이를 원하는 불임 부부일 수도 있고 단순히 노동력이 필요했던 사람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로마 시대 유기된 아기나 아이를 집안으로 데리고 와서 우리 가정의 일원이 됐다 이렇게 하는 방식은 아이들을 가족들과 증인들 앞에서 들어 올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36절에 보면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껴안아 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증인들 앞에 서서 아이를 데려다가 안아 올리실 겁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버려진 아이를 데려다가 껴안고 들어 올려주셨습니다. 로마 시대 이 본문을 읽은 사람들은 주님께서 버려진 아이를 가족으로 받아들이셨다고 금방 알아챘을 것입니다. 아이를 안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이들 가운데 하나를 영접하면 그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는 사람은 나를 영접하는 것보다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아이의 자리에 주님이 계시고 주님이 계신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했습니다. 버려진 아이를 영접하는 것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버려진 아이까지, 세상에서 밀려난 사람들까지 사랑하라며 그를 섬기는 것이 주님께서 사셨던 방식이고 우리에게도 그렇게 살라는 것 아닙니까? 이런 삶의 방식은 넘버원이 되려는 인간의 본능과는 완전히 다른 삶의 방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본능적인 삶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본능의 반대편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성복 시인은 내 고통은 나뭇잎 하나 푸르게 하지 못한다 라고 하는 아포리즘이라는 책을 썼는데요. 이 짧은 문장으로 이루어진 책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단히 충격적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입으로 먹고 항문으로 배설하는 것은 생리이며 결코 인간적이라고 할 수 없다. 그에 반해 사랑은 항문으로 먹고 입으로 배설하는 방식에 숙달되는 것이다. 대단히 충격적인 얘기입니다. 그런데 먹고 배설하는 것은 당연한 과정입니다. 이와 같이 어린아이가 자라나 어른이 되는 것도 당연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높아지려는 것, 넘버원이 되려는 것 모두 당연한 겁니다. 이것이 생리적인 과정이고 본능적인 과정입니다. 그런데 거꾸로 항문으로 먹고 입으로 배설한다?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려는 말은 거꾸로 살라는 말입니다. 본능의 반대로 사는 것, 내가 바라는 것과 반대로 사는 것, 그게 바로 사랑이라는 겁니다. 본능대로 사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저절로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삶은 어렵습니다. 반대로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의 삶은 남들이 다 대접하는 힘 있는 사람을 대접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에 의해서 유기된 어린아이를 대접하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그 어린아이를 입양하셨습니다. 서로 높다고 서로 나를 대접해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어린아이를 대접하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주님을 섬기는 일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생리적 본능으로 가는 곳이 아니라 사랑으로 섬기면 가는 곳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주님께서 데리고 오신 그 버려진 아이는 오늘 우리 사회에서 입양을 기다리는 불쌍한 아이일 수도 있지만 바로 우리 자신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사람의 의식은 6살에 머물러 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우리의 의식 수준이 6살이라는 것이 아니라 6살까지 형성된 성격이 일평생 바로 나의 성격이 된다는 겁니다. 6살 때까지 성격이 형성되니 바로 그 내 안에는 6살짜리 아이가 살고 있다는 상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존 브래드쇼는 상처받은 내면 아이의 치유라는 책 서문에 로버트 펄햄의 짧은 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나간 나의 어린 시절을 되돌려받고 싶다. 이것이 내가 가장 받고 싶은 선물이다. 이미 오래전에 떠나가 버린 지난 어린 시절의 아이, 그 아이가 지금도 당신과 내 안에 살고 있다. 이 아이는 당신과 나의 마음 문 뒤에 서서 혹시라도 자신에게 무슨 멋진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고 오랫동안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우리는 이미 성장하여 어른이 된 것 같지만 우리는 여전히 6살 때 형성된 성격 안에 살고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우리의 성격은 나와 가까운 부모와 형제들과 친척과 친구들에게 받은 상처로 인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격이 이상하다 한다면 그만큼 받은 상처가 크다는 말입니다. 이 상처는 내 안에 계속 남아있어서 어른이 되었을 때 자존감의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 불안과 대인관계와 어려움과 같은 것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성격으로 말미암아 지속적으로 다른 사람과 갈등을 일으키고 그것으로 다른 사람들은 평가하고 판단하니 이로 인해서 또 다른 상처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 삶이 힘들어지는 악순환이 계속되는 겁니다. 버나드 쇼는 내면 아이의 치유에 관한 치료 워크숍을 열었는데요. 이 중에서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편지를 쓰는 순서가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 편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어머니는 일 때문에 정말 너무나도 바쁘셨죠. 얼마나 바빴는지 단 한 번도 딸인 나에게조차 사랑한다고 말해줄 시간이 없었죠. 어머니는 내가 많이 아팠을 때나 아니면 피아노를 잘 쳐서 당신을 자랑스럽게 했을 때만 그나마 나에게 약간의 관심을 보이셨죠. 난 어머니를 기쁘게 해드릴 때만 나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느낄 수 있었어요. 당신은 내가 당신을 기쁘게 하는 것들에게만 의미를 느끼게 하셨죠. 난 당신에게 있어서 오직 당신을 기쁘게 했을 때만 중요했던 거예요. 어머니는 나를 있는 그대로의 나를 단 한 번도 사랑한 적이 없었어요. 어머니, 어머니, 나는 정말 너무 외로웠어요. 이 편지를 읽으면서 그 여인은 통곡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이 여인뿐만이 아닙니다. 아마도 이 여인에게 상처를 주었다고 하는 그 어머니도 역시 어린 시절 비슷한 문제로 상처를 받았을 것이고 그것이 대를 이어서 자기 딸에게도 그런 상처를 준 것일 겁니다. 편지를 읽어보면 그 여인은 어머니의 기대에 맞추며 살아가는 것이 대단히 힘이 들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어머니는 딸에게 어떤 정서적인 학대를 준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지 않고 자신의 기대에 찰 때에만 약간 관심을 가졌다는 것, 바로 이것이 상처가 된 겁니다. 피아노를 잘 칠 때, 남들 앞에서 나를 자랑할 때, 그때에만 자신은 존재의 가치가 있었다는 겁니다.
한계가 있고 부족하지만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주는 것, 이것이 어린 시절 어린 마음에 그 아이가 바라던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이 이 여인만의 바람이 아닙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가 아닙니까? 어린 시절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한 저와 여러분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남들로부터 받아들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학교와 사회와 같은 경쟁사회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상처받은 아이였고 지금도 상처를 받고 있습니다. 상처를 주고받는 경쟁사회 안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물학적 본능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서 우리의 영혼은 상처를 입고 있는 겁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버려진 아이를 제자들 가운데 세우시고 그를 껴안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 아이는 우리 자신이 아닙니까? 상처받은 6살짜리 아이, 지금도 그 아픈 곳에 상처를 받지 않으려고 하루하루 전전긍긍하면서 살고 있는 바로 그 아이가 저와 여러분이 아닙니까? 과거 정동교회에 있을 때 사회교육관에 AA 미팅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Alcoholic Anonymous의 약자입니다. Alcoholic이란 알코올 중독자이고 Anonymous란 익명이란 뜻입니다. 익명의 알코올 중독자 모임, 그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이들은 서로 이름을 모르는 사람들과 같이 모여서 대화를 나눕니다. 이런 모임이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이유는 그 모임에 들어가면 이들은 같은 유혹을 가지고 있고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고 같은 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서로를 받아들이고 서로를 이해합니다. 그리고 이 모임 덕분에 이들 중 많은 사람들은 단주를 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는 상처받은 내면의 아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의해서 내가 만들어졌고 내가 살아왔습니다. 저도 양복을 입고 말씀을 전하듯이 여러분들 모두 말끔하게 옷을 입고 단정한 머리로 웃는 얼굴로 지금 여기 교회에 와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교우들과 만나는 자리이니까 예의를 지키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말끔한 모습을 서로 하고 있다 보니 머릿속에 착각이 일어납니다. 다른 사람들만 보면 나만 걱정거리가 있고 남들은 걱정거리가 없는 것 같이 보입니다. 나만 불행하고 남들은 행복해 보입니다. 나만 남들에게 숨기고 싶은 습관이 있는 것 같고 나만 습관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 같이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상처받은 내면의 아이가 있고 이 상처는 사람들에게 아직도 치유를 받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찾아온 것이고 세상 사람들 다 이해하지 못해도 이해해 주시는 주님을 믿고 기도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로 한 것이 아닙니까? 주님께서는 어린아이를 데려다가 제자들 가운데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높이 높이면서 아이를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들 가운데 하나를 영접하면 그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는 사람은 나를 영접하는 것보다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으로 서로의 상처를 나누고 서로를 품어주고 서로를 영접하면 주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까? 저도 괴롭습니다. 목사인 나 자신은 만인의 평가 대상입니다. 목사인 이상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이것이 계속되다 보면 자존심이 상할 때도 많고 억울할 때도 많습니다. 저 역시 제 안에 받은 상처를 받은 6살짜리 아이가 있으니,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한 아이가 있으니 저도 이해받고 싶고 위로받고 싶습니다. 그런데 목사 역시 평가 대상이라고 했죠. 저 목사는 왜 저래? 왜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하지 않아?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목사가 되다 보니까 때로 나를 목사로 만든 부모님에 대해서 원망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목사도 여러분과 똑같이 상처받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 권사님 만났을 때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목사가 상처받으면 어떻게 풀어야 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높다 하는 곳에 있는 생물학적 자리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본능의 자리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서로 섬기고 서로의 상처를 나누는 영적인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서로를 영접하는 곳에 있다고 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란 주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듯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주님을 따라서 서로 이해하고 서로 받아들이는 이곳 공덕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과거 늑대와 충울이라는 영화에서 늑대와 충울은 사람의 이름입니다. 이름을 그런 식으로 짓는데요. 미국 원주민들은 친구를 서로의 아픔을 등짐에 짊어지는 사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수 인디안이 그랬다고 하는데요. 참 아름다운 표현입니다. 우리들도 교회에서 서로의 아픔을 등짐으로 짊어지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서로 영접하고 서로의 상처를 들어주는 곳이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서로 사랑하면 내면에 상처받은 아이를 서로 영접하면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우리 상처에, 저와 여러분들의 상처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겁니다. 이제 서로를 향해 마음을 여시기 바랍니다. 공덕교회가 서로의 아픔을 들어주고 치유해주는 교회, 서로를 품어주는 교회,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아름다운 주님의 몸, 주님의 교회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이 안에 불러주시고 주님의 몸 되신 교회 안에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가 이 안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면들을 서로 부각시키는 그런 모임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아픔과 상처를 품어줄 수 있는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곳에 우리를 품어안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귀한 우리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드나드는 우리 교회가 안전하고 아름답고 편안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곳에서 주님 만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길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